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저 플라스틱 이야기 시간이고요. 지난번에 이어서 이제 나일론에 대해서 더 후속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무엇보다도 이제 우리나라에서도 일단은 그 초창기에 나일론이 아주 중요한 역할을 했고, 그래서 나일론 얘기부터 이제 국내에서의 나일론 이야기를 이제 먼저 시작을 하겠습니다. 그거에 앞서서 시청자 여러분, 나이롱이라는 있던 표현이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시청자 여러분들 중에서 젊으신 분들은 나이롱이라는 표현을 못 들어보신 분들도 있겠지만, 조금 나이가 지극하신 분들은 나이롱이라는 표현을 할 겁니다. 그래서 옛날에는 여러분들 보통 보면 나이롱 뒤에 뭐 나이롱 환자, 또 나이롱 신사, 뭐 나이롱 대학생, 뭐 그런 것들을 많이 붙였었어요. 그러니까 나이롱이라는 걸 붙이게 되면 겉만 번지름하고 속은 뭔가 엉망인 거, 그런 거 표현할 때 보통 이제 나이롱이라는 표현을 많이 썼어요. 영어권에서는 보통 레몬이라는 거를 많이 그런 의미로 쓰죠. 그 다음에 요새 와갖고는 젊은 세대들은 뭐 무늬만 뭐 예를 들어서 그럴 때, 그렇죠? 겉만 이렇게 번지를 할 때 그런 표현을 옛날에는 거의 한 50년대, 60년대, 저도 이제 어렸을 때 자랄 때까지도 그런 표현할 때 나이롱이라는 표현을 많이 썼었어요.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 어디서 유래가 됐냐면요, 그 우리가 알고 있는 나일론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보통 우리가 이제 나일론을 한국말로 적을 때는 나일론이라고 이렇게 정확하게 적고 있죠. 근데 옛날에는 이런 나일론을 예를 들어서 나이롱이라고 표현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일단은 한번 그래도 옛날에 우리가 썼던 말이기 때문에 일단은 그 나이롱이라는 역사로 해갖고 오늘 한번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하겠습니다. 이게 어떻게 되냐면요, 일단은 미국의 듀퐁이라는 회사가 나일론을 제일 먼저 개발을 했고요. 그러니까 이제 1938년도에 이제 미국의 듀퐁이라는 회사가 나일론 66를 일단은 출시를 했죠. 그리고 나서 이제 칫솔이라든지 그다음에 나일론 스타킹 뭐 이런 쪽으로 해갖고 이제 제품을 냈죠. 그래서 이제 미국이라든지 영국은 어떻게 보면 이제 나일론 비즈니스를 시작을 할 때 나일론 66부터 시작을 한 거였어요. 근데 또 유럽은 조금 더 달라요. 유럽은 또 이제 독일에서는 1940년대에 독일의 bayer가 나일론 6를 출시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보면 미국하고 영국에서는 예를 들어서 나일론 66로 가는 거였고요. 유럽하고 이제 일본 같은 경우는 나일론 6로 가는 거였어요. 그러니까 조금 방향이 달랐던 거죠. 그거는 지금 여러분들 지금 세대로 따지게 되면은 여러분들 스마트폰도 어떻게 보면은 애플의 아이폰 타입으로 가느냐 아니면은 이제 우리 삼성의 갤럭시 타입으로 가느냐 방향이 달랐던 것처럼 그 당시에도 이제 선택을 해야 되는 거였어요. 컴퓨터도 옛날에 보면은 애플 타입이냐 아니면은 뭐 IBM 타입이냐. 근데 이제 거기서 선택을 잘못하게 되면은 또 잘못된 길로 갈 수가 있는 그런 상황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1938, 40년대에는 선진국에서는 일단은 나일론이 이제 개발되고 시판이 됐었고, 그 다음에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어떻게 했냐면 이제 6.25 전쟁이 끝나고 이제 일본에서 요 나일론으로 만든 그런 양말이 수입돼 갖고 이제 판매된 그런 상황이었어요. 그랬는데 일본 애들은 발음이 조금 다르잖아요. 일본식 발음으로는 이제 나일론 걔들은 이제 나이롱이라고 이렇게 발음을 하게 된 거였어요. 그래서 일단 옛날 사람들은 전부 다 나이롱 이런 표현을 많이 썼던 거죠. 근데 이제 1953년대 처음에 예를 들어서 이제 일본산 나일론 양말이 들어와갖고 실어봤는데, 이 나일론 양말은 이제 처음으로 이제 화학섬유로 만들어진, 보통 우리가 화섬이라고 얘기하는데 화섬으로 만들어진 양말이었어요. 그러면 그 전에 한국 사람들은 대부분 양말을 신게 되면 면 양말을 신었죠. 근데 지금도 보면은 면이 더 그 땀이라든지 습기를 잘 흡수하거든요. 그래서 지금도 예를 들어서 양말이라든지 속옷, 언더웨어는 보통 면을 추구를 많이 하는데, 일단은 예를 들어서 일본에서 아주 뭐 센세이션한 뭐 양말이 이제 들어와 갖고 수입됐다 그래갖고 그걸 샀는데, 그게 이제 나일론 양말이고, 근데 막상 신어 보니 땀이라든지 습기를 빨아들이는 그 힘은 면보다 약하고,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겉만 번지름하고 어떻게 보면 국내에서 그동안에 우리들이 써왔던 면보다도 전혀 뭐 나을 게 없다. 겉은 번지를 하는데 속은 좀 비어 있구나. 그런 표현할 때 나이롱이라는 표현을 그 당시에 썼던 거예요. 처음에. 왜냐면 처음으로 화학섬유를 대하다 보니까. 그래서 그 당시에는 나이롱이야 그거는 그거 저 아주 가짜야. 그런 표현할 때 나이롱이라는 표현을 그렇게 썼던 거예요. 하여튼 그거는 또 지나가는 말이고요. 그 다음에 일단은 지금 선진국에서 일단 나일론이 시작했고요. 그 다음에 우리나라도 가만히 있질 않았죠. 어떻게 보면 이제 1957년도에 한국 나이롱이라고 하는 이런 회사가 이제 만들어졌어요. 그러니까 이때는 회사 이름도 나이롱 이렇게 표현을 했던 거예요. 어떻게 보면 이제 한국 나이롱은 지금의 그 코오롱의 전신입니다. 그래서 1957년도에 한국 나이롱이 이제 만들어졌고요. 1966년도에는 동양 나이론, 그때는 또 이제 나일론이라고 표현 안 하고 나이론이라고 하는 이런 회사가 만들어졌어요. 요 동양 나이론은 이제 지금 이제 효성의 전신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나라도 이제 나일론 회사를 만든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또 나일론 회사들은 보통 또 다른 수지도 같이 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은 그 한국 나일론이 코오롱 전신이라 그러는데 1969년도에 폴리에스터 수지의 회사도 만들었어요. 그게 바로 이제 한국 폴리에스텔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나중에 1981년도에는 이제 한국 나일론과 한국 폴리에스테르가 이제 합해져 갖고 이제 이름이 주코오롱으로 바뀌게 된 겁니다. 그러면 이제 코오롱도 어떻게 보면 섬유 쪽으로 보면 나일론 섬유를 갖고 있었었고 만들었고, 그 다음에 이제 폴리에스터 섬유도 만들었던 거죠. 한편 이제 효성에서는 이제 동양 나일론이 1966년도에 이제 만들어져 갖고 나일론 비즈니스를 시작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1973년도에 이제 효성 계열에서는 이제 폴리에스터 수지도 이제 같이 만들었어요. 그게 바로 이제 동양 폴리에스터가 되는 거죠. 이게 이렇게 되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일단은 코오롱 얘기부터 조금 더 나가보면은, 코오롱은 이제 한국 나일론과 한국 폴리에스테르가 합쳐져 갖고 주 코오롱으로 바뀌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코오롱 같은 경우는 이제 2004년도에 이제 아라미드 사업을 개시를 했습니다. 여러분, 그 나일론이라는 거는 지방족 나일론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방향족 나일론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뭐 스타킹이라든지 칩스레드라는 거는 지방족 나일론이고요. 방향족 나일론을 우리들은 아라미드라고 부르고요. 그거는 그게는 또 이제 물성이 좋은 케블라라든지 노맥스가 들어가는데, 그거는 이제 다음에 제가 이제 케블라를 따로 이제 할 때 소개를 하고요. 일단 효성이 2004년도에 아라미드 사업을 개시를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주코오롱이 이제 2009년도에 이름을 바꿔서 지금은 이제 주코오롱 인더스트리, 요렇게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역사적으로 보면 국내에서 코오롱이 어떻게 보면은 이제 대한민국에서는 최초로 나일론을 시작한 그런 회사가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도 이제 코오롱은 이제 코오롱 인더스트리는 일단은 그 나일론 수지하고 폴리에스터 수지를 하고 있습니다. 한편 그 저 효성 쪽도 보면은 효성은 1960년대에 동양 나일론, 그 다음에 1973년도에 동양 폴리에스터, 요렇게 일단은 그 나일론과 폴리에스터 비즈니스를 시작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렇게 동양 나일론, 동양 폴리에스터. 참고로 저 대학교 다닐 때 저의 그 대학교 은사님이 동양 나일론의 이제 연구소장도 하고 계셨는데, 하여튼 그때는 이제 그러니까 지금 젊으신 분들은 이제 동양 나일론, 동양이란 말을 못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이제 동양 나일론과 동양 폴리에스테르가 일단 1996년도에 이름이 바뀌었어요. 그래서 일단은 동양 나일론은 효성 TNC로 바뀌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동양 폴리에스테르는 효성 생활산업으로 바뀌게 됐어요. 그 다음에 이제 98년도에 지금 이제 보면은 구동양 나일론과 구동양 폴리에스터, 그 다음에 효성중공업, 그 다음에 효성물산이 다 합쳐져 갖고 지금은 이제 주효성이 됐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제 지금 여러분들한테 소개하고 있는 거는 지금 대한민국에서 나일론의 강자는 역시 현재 이름으로 코오롱 인더스트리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효성이 바로 이제 나일론과 폴리에스터를 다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여기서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거는 일단 나일론의 빅 플레이어에 지금 이제 코오롱하고 효성이 있고요. 그것보다도 제가 제일 후학들한테 알려주고 싶은 거가 바로 우리 1969년도에 이제 한국 카프로락탐 요거를 이제 역사적으로 중요한 점이 있기 때문에 후학들에게 이제 알려주고 싶습니다. 우리나라도 나일론 비즈니스를 풀어가야 되는데 우리도 결정을 해야 되는 상황이 온 거죠. 미국과 같이 나일론 66로 갈 것이냐, 아니면은 유럽과 같이 나일론 6로 갈 것이냐, 그런 결정을 해야 되는 상황이 된 거였죠. 근데 이제 시간은 흘러서 선배들이 한 일을 보니까 아주 잘했어요. 초창기에 한국은 나일론 6를 택한 거였죠. 여러분들 앞에서 제가 몇 번 얘기를 했는데 나일론 66를 만들라 그러면은 그 원료 물질이 hexamethylene diamine하고 adipic acid입니다. 한편 나일론 6는 이제 그 원료가 바로 카프로락탐이라고 제가 몇 번 소개를 했는데, 결과적으로 우리는 우리의 갈 길을 처음에 시작은 나일론 6로 했기 때문에 우리들은 카프로락탐을 만드는 그런 회사를 우리나라에 세우자 하는 그런 미션이 딱 나오게 된 거죠. 명확하게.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은 1969년도 우리나라가 그렇게 부자가 아닌 세대였죠. 그때는 어떻게 되냐면 ADB라 그래갖고 아시아 개발은행으로부터 돈을 빌려왔어요. 돈을 빌려왔고 카프로락탐을 만드는 그 회사를 이제 세운 거죠. 이제 공장도 지어야 되고 돈이 필요하니까. 그래서 이제 회사는 바로 1969년도에 한국 카프로락탐이라고 하는 이런 회사가 우리나라에 탄생하게 된 겁니다. 그것도 이제 돈을 빌려서요. 우리가 이제 돈이 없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처음에는 이게 아주 중요도를 갖고 있기 때문에 바로 국영으로 운영을 했던 겁니다. 예를 들어서. 근데 이제 요 한국 카프로락탐이 이제 시간이 지나고 지나고 그래갖고 지금은 이제 한국 카프로락탐도 이름을 앞에 거 한국 빼고 락탐 빼고 그래갖고 지금은 이제 2001년도에 개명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카프로라는 이름으로 지금도 우리나라에 이제 존재하는 회사고, 일단은 이 카프로의 예를 들어서 제1대 주주하고 2대 주주는 당연히 요 카프로락탐을 사용하고 있는 효성과 코오롱이 바로 여기에 1대, 2대 주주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왜 1969년도에 왜 우리나라에서는 왜 요 카프로락탐을 선정을 했느냐? 그거는 제가 바로 이제 케미스트에 달려 있는데 요거 한번 보시면 여러분들도 이해가 될 겁니다.
일단은 카프로락탐은 여러분들 카본 6개를 갖고 있는 cyclic amide거든요. 그래서 요게 카프로락탐입니다. 그러면서 전체적인 카본의 숫자는 C6개. 요 카프로락탐 갖고 이제 요거 갖고 이제 중합을 하게 되면은 보통 이제 개환 중합이라고 하죠. 그러면 이제 나일론 6를 갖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나일론 6를 얻기보다도 이걸 갖고 있어야 돼요. 이거를 이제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그 당시에서는 이 카프로락탐을 예를 들어서 수입을 해서 그냥 나일론 6를 만들 것이냐, 아니면은 이 카프로락탐도 국내에서 만들어야 되느냐, 그런 문제가 이제 생기는 거죠. 두 가지의 초이스가 있는 거죠. 근데 그 당시에는 카프로락탐을 이거 만드는 공장을 대한민국에 세우자, 그런 결정을 한 거예요. 근데 왜 그런 결정을 우리 선배 엔지니어들이 했겠느냐, 그거 한번 보면요. 보통 이러한 카프로락탐을 만들려고 그러면은 나프타가 필요합니다. 나프타에서도 주로 뭐냐면 사이클로헥산, 요런 나프타가 필요해요. 그 다음에 여기서 또 카프로락탐을 만들려고 그러면 카프로락탐이 여기 질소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암모니아 가스가 또 필요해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추후에 더 구체적인 카프로락탐을 만드는 제조 공법은 제가 석유화학 시간에 더 구체적으로 얘기하고요. 오늘은 이제 기본적인 원료와 이제 그 생성물만 말씀을 드리는데, 일단은 카프로락탐을 만들려고 그러면 나프타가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암모니아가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황이 필요해요. 요게. 근데 요것보다도 원료가 이렇게 필요하다. 문제는 더 좋은 건 뭐냐면 이런 원료를 갖고 카프로락탐이라고 하는 우리가 원하는 이런 프로덕트를 우리가 얻을 수가 있는데, 요거 말고도 부산물로 뭐가 나오냐면 ammonium sulfate라고 하는, ammonium sulfate는 이제 NH4 SO4죠. Ammonium sulfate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부산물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거가 바로 뭐냐면 ammonium nitrate를 얻을 수가 있는 아주 중요한 겁니다. 즉 뭐냐면은 요 카프로락탐을 만드는 과정 중에서 요 카프로락탐도 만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ammonium sulfate도 만들 수가 있고 ammonium nitrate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뭐가 중요한데, 이런 질문을 그 시청자 여러분은 하실 수가 있는데, 카프로락탐은 바로 뭐로 연결되냐면은 나일론 수지로 연결됩니다. 그러니까 카프로락탐 갖고는 이제 수지, 플라스틱을 만들 수가 있고요. Ammonium sulfate는 바로 뭐로 연결되냐면 바로 비료에 연결됩니다. 예를 들어서. 바로 이제 왜냐하면은 보통 그 비료라는 거는 땅에 예를 들어서 비료는 대부분이 질소를 함유하고 있는 예를 들어서 물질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땅에다가 질소를 많이 줘야지 그 식물들이 많이 잘 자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ammonium sulfate라고 하는 그 부산물들이 바로 이제 그런 비료의 원료가 되고요.
여러분 잠깐만, 참고로 요거는 이제 ammonium sulfate NH42SO4. 그래서 요 ammonium sulfate는 뭐로 연결되냐면요, 요 저 비료로 연결됩니다. 왜냐하면은 그 식물이 잘 자라는 아주 좋은 토양이란 건 바로 질소 성분이 많아야 되는데, 그래서 보통은 비료들은 이제 비료의 성분들 보면 다 질소가 많이 있는데, 바로 요 ammonium sulfate가 바로 비료로 이제 사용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또 중요한 거가 요 ammonium nitrate인데요. 그러니까 ammonium nitrate는 이제 한 분자 안에 질소가 두 분자 있고, 요 ammonium nitrate도 비료로 사용할 수 있지만 무엇보다도 중요한 거는 바로 ammonium nitrate는 바로 폭탄으로 연결됩니다. 이제 화약으로 연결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 ammonium nitrate 갖고는 우리가 그 폭탄의 화약을 제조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여러분 지금 어떻게 되냐면요. 일단은 이러한 나프타 암모니아 유황을 갖고 우리가 카프로락탐이라고 하는 이런 수지도 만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비료도 만들 수가 있고, 그 다음에 화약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요게 바로 제가 아주 화학 공정에서 제일 좋아하는 one shot 3 kill. 하나 one shot으로 세 개를 얻을 수 있는. 그 다음에 이제 근데 이 상황을 한번 보세요. 1969년도요. 1969년도는 예를 들어서 이제 이게 6.25 전쟁이 끝나고 아주 그렇게 이제 개발 도상하려고 하는 그런 시점이었습니다. 아주 잘 살지 못했을 거예요. 그 상황에서 뭔가 이제 수출도 해야 되고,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처음에 초창기에는 섬유 수출을 한 거였거든요. 그러니까 수출을 하려다 보니까 나일론 섬유의 원료인 뭔가를 우리 국내에서 만들어 필요한 상황이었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우리나라는 농사를 짓는 나라 아닙니까? 당연히 많은 농작물을 길러내야 되기 때문에 당연히 비료도 필요하고요. 그러니까 비료도 당연히 필요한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은 우리는 그 당시에는 전쟁 끝나고 휴전 상태였기 때문에 군수물자도 언젠가는 필요한 거였습니다. 그래서 원래 그 전 세계적으로 비료 공장들은 전시에서는 바로 다 이제 군수물자를 만드는 그런 폭탄 제조 공장으로 다 바뀌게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떻게 보면은 1969년도에 우리나라가 한국 카프로락탐을 우리나라에 세웠던 거는 우리나라한테는 아주 좋은 거였죠. 그래서 가끔은 이제 우리 이런 선배들하고 얘기하더라도, 아, 요때 이 우리나라가 카프로락탐을 우리나라에 세웠던 거는 어떻게 보면 이제 신의 한 수였다. 예를 들어서 그런 표현도 우리들은 가끔 하고요.
궁극적으로 지금 우리나라가 이제 우리나라의 그 산업화 과정에서 여러 엔지니어링 영역에서 기여한 게 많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제 포항제철도 아주 큰 역할을 했죠. 우리나라가 예를 들어서 그런 쇠를 만들 수 있는, 철을 만들 수 있는 철강 산업을 굳건히 하는데도 포항제철도 큰 일을 한 거고요. 그 밖에도 또 이제 자동차 산업, 조선 산업 다 중요하지만 역시 우리 플라스틱 쪽에서 요런 예를 들어서 한국 카프로락탐이라든지 또 초기에 이런 나일론 이런 회사들이 바로 우리나라를 이제 근대화시키고 산업화시키는데 아주 혁혁한 공을 한 겁니다. 그래서 나일론도 어떻게 보면은 지금은 이제 섬유가 많이 이제 중국이라든지 다른 이제 나라한테 이제 많이 이제 좀 밀리는 상황인 건 이제 맞고요. 하지만은 초기 우리나라 발전사에서는 이런 그 나일론 섬유가 엄청나게 우리나라한테 돈을 많이 벌어다 준 효자 산업이었고요. 또 그 과정 중에 또 이제 카프로락탐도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였습니다. 이상입니다.